Love, love me do. You know I love you. Please, please me away like I please you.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Please, please me away like I please, please me away. It's such a feeling that my love I can hide, I can hide. I wanna hold your hand.
첫 곡부터 노래들이 어떻죠? 점점 조금씩 나아지죠. 이 사람들이 살았던 리버풀이라는 도시에서 유행했던 코드 한두 개만 알면 연주할 수 있었던 바로 이 Love Me Do가 skiffle이라는 장르의 음악입니다. 자, 이 노래가 62년도에 발표됐는데 딱 3개월 뒤에 우리나라에서도 락밴드가 나와요. 에드4라는 팀이었는데 이 팀이 비틀스보다 딱 3개월 뒤에 발표했던 곡이 뭐냐면 빗속의 여인이에요. 신중현 씨가 작곡했던. 그러니 지금 이 Love Me Do는 코드가 3개인데 빗속의 여인은 한 5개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비틀스보다도 신중현 씨가 한 수 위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시작 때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도 대단하지만 비틀스가 별거 아니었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일취월장. 처음에 Love Me Do 할 때만 해도 쟤들 미래가 없어 보이는데 Please Please Me라는 곡을 발표할 때만 해도 코드가 한 7개, 8개로 늘어나는데 굉장히 독특한 진행도 나오네. 그러다가 뒤로 돌아가서 I Wanna Hold Your Hand가 나오니까 이건 대박이다. 이렇게 나오는 정도로 이렇게 쭉쭉쭉 위로 올라가요. 쭉쭉. I Wanna Hold Your Hand가 처음으로 미국에서 1등을 했던 곡입니다. 1964년 2월 7일 날 이 사람들이 미국 땅을 밟아요. 미국 땅을. 공항에 한 두세 명 나와 있겠지 그러고서 나갔는데 3,000명이 나와 있었어요. 공항에. 3,000명이. 이때부터 비틀스의 신화가 시작됩니다. 비틀스의 신화가. 자, 2월 5일 날 참 도착을 해서 2월 7일 날 에드 설리번 쇼라는 그 당시 최고의 쇼. TV에서 에드 설리번 쇼를 안 보면은 간첩이다 할 정도의 쇼인데 거기는 이 사람들이 꿈처럼 생각했던 엘비스 프레슬리부터 배우, 정치인, 코미디언, 가수 할 것 없이 다 나가는 데예요. 거기만 나갔다면 저 사람은 탑에 있다라고 인정을 받는 자리인데 이 비틀스가 나가서 에드 설리번 쇼에 출연했을 때 그 시간대 시청률이 75%였습니다. 예, 미국 전역에서 1억 5천만 명이 동시 시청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전무후무의 기록이 있죠. 범죄가 한 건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비틀스가 출연했던 15분 동안은 미국 전역의 범죄가 제로였어요. 자, 이런 기록을 내면서 비틀스가 미국 시장에서 I Wanna Hold Your Hand라는 노래로 이제 정말 이제 승승장구를 하게 되죠. 자, 그러면 별 볼 일 없는 4명, 그것도 런던 출신도 아니고 리버풀 출신, 약간 떨어진 시골이죠. 한 사람 한 사람의 연주 역량으로는 그 정도가 안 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처음 Love Me Do 같은 노래 카피만 하다가 엘비스 프레슬리 흉내나 내다가 자신들의 노래인 Love Me Do, Please Please Me를 내기 시작하더니 I Wanna Hold Your Hand로 대박을 쳤어요. 자, 그럼 이 이후에도 이 사람들은 멈추지 않고 계속 더 좋은 노래, 더 좋은 노래, 더 좋은 노래 발표를 했어요. 자, 63년에 33곡, 64년에 35곡, 65년에 32곡, 매년 평균 30곡을 발표했어요. 한 가수가 신곡, 창작곡을 1년에 10개 낸다? 연속으로? 이것도 굉장히 힘든 일인데 이 사람들은 매년 63년부터 65년까지 매년 평균 30곡을 신곡을 발표했어요. 엄청난 일이죠. 자, 이게 어떻게 가능했느냐. 여기서 이제 세 번째 주제가 나옵니다. 세 번째는 바로 조력자예요. 비틀즈에게는 비틀즈의 이 부족한 면을 채워주는 엄청난 조력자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죠. 2016년에 비틀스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한 사람이 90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사람이 죽고 나서 폴 맥카트니가 자기 블로그에다가 장문의 추모의 글을 썼어요. 이 추모의 글이 굉장히 재밌었죠. Yesterday를 녹음하던 당시의 일이다. Yesterday는 원래 내가 통기타 한 대로 녹음을 끝냈던 곡이고 나도 매우 만족스러웠고 우리 팀 모두 매우 만족했던 곡이었다. 그런데 이 돌아가신 이분이 갑자기 자기한테 와서 여기다가 현악 사중주를 넣으면, 네 기타 반주 위에 현악 사중주를 뒤에다가 깔면 이 노래는 세계적인 명곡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한번 해보면 어떻겠느냐. 그랬더니 폴 맥카트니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런 지하에 우리는 거절했다. 우리는 락밴드인데 첼로 바이올린 같은 거 나오는 거는 왠지 만토바니 악단이나 폴 모리아 악단 같은 느낌이 든다 라고 해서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이분이 다시 한번 와서 내가 지금 악보를 다 그려놨고 지금 내일 그 연주할 사람들 불러놨으니 일단 한번 녹음을 해보고 마음에 안 들면 스트링 녹음한 걸 빼버리고 통기타로 녹음한 네 버전을 앨범에 넣자. 그래서 밑져야 본전이라고 생각하고 비틀스 멤버들이 오케이를 했어요. 맨 마지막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악 사중주가 들어간 내 노래 Yesterday를 듣고 내가 만든 노래인지를 믿을 수가 없었다. 그러면서 내게는 아버지 같았던, 비틀스에게는 스승이었던 조지 마틴의 죽음을 애도합니다 라고 썼습니다. 이 조지 마틴은 누굴까요? 조지 마틴은 비틀스가 소속돼 있었던 EMI 팔로폰의 사장님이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비틀스의 사장님이에요. 소속사 사장님. 소속사 사장님인데 여기서 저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점은 뭘까요? 현악 사중주를 편곡했다는 겁니다. 사장님이면은 그냥 책상에 앉아서 뭐 얼마 들어왔니 뭐 이런 거 계산하고 행사 어디 잡혔어가 아니라 저 노래 괜찮은데 첼로 라인 그리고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라고. 클래식 음악을 전공한 사람이고 오케스트라에서 지휘자로 편곡자로 활동을 했고 영화음악, 그다음에 애니메이션 음악에 직접 작가로 참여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 그 노래를 들었을 때 바하 스타일의 바로크 스타일의 현악 라인이 들어가면 굉장히 멋져질 거라는 걸 생각을 한 거죠. 이게 첫 번째입니다. 뭐죠? 전문성. 리더인데 말만 하는 리더가 아니라 전문성을 가진 리더였어요. 그 정도는 쉽게 할 수 있는. 그 전문성에다 뭘 더했을까요? 저 같으면 야, 거기 현악사중주 들어가면 무조건 이건 돼. 너. 이게 사장이죠. 명령해야죠. 명령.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제안했습니다. 제안. 현악사중주를 넣어보면 어떻겠니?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종업원인 비틀스가 겁도 없이 사장님한테 저 싫은데요? 반대를 했어요. 반대를. 근데 이번에 어떻게 했죠? 잔말 말고 넣으라고 안 하고 내가 이렇게 저렇게 준비를 했으니 넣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빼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한 거죠? 설득을 했어요. 처음에는 명령하지 않고 제안을 했고 두 번째는 반대에 부딪혔지만 세 번째는 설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가 나왔더니 비틀스 멤버들이 어떻게 했죠? 수용했어요. 받아들였어요. 그 전에 반대했던 거는 깡그리 잊어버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기네스북에 두 개의 기록이 올라가 있죠. Yesterday는 하나는 1분에 한 번씩 전파를 타는 곡. 1분에 한 번 전파 타는 곡은 Yesterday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는 뭐가 있을까요? 현재 3,000명이 리메이크를 했어요. 이 비틀스의 Yesterday는 3,000명의 다른 사람이 부른 것이 3,000명께 있습니다. 3,000 곡이 있는 게 아니라 3,000명분이 있어요. 3,000명분. 이것도 기네스북에 올라있죠. 세계에서 가장 많이 불렸던, 그 다음에 레너드 번스타인이 20세기 최고의 곡이다, 클래식이나 이런 걸 다 통틀어서 라고 얘기했던 Yesterday는 바로 조지 마틴이라는 사람의 저격에 의해서 탄생한 곡입니다.
그런가 하면 비틀스를 그 함부르크에서 그렇게 막 어렵게 일하고 리버풀로 거기서 쫓겨나가지고 리버풀로 돌아와서 어떻게 보면 별 볼 일 없이 지낼 때 클럽에서 연주하는 걸 보고 쟤네들 되겠는데 하고 자기 소속을 시켜서 비틀스를 키우기로 맘먹었던 사람이 브라이언 앱스타인이라는 사람이 실질적으로 비틀스의 제작자입니다. 아까 그 사람은 레코드사 사장이고, 브라이언 앱스타인은 비틀스가 그렇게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엄청나게 대단한 성공을 거뒀죠. 그러면 보통 사장이 앞에 나와 있고, 자, 엘비스 프레슬리 사진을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면 매니저였던 사람이 더 앞에 나와 있습니다. 항상 엘비스가 약간 요 뒤에 있어요. 비틀스는 이 사람하고 옆에 나란히도 안 있어요. 첫째, 브라이언 앱스타인은 거의 안 보입니다. 두 번째는 혹시나 있으면 뒤에 멀리서 이렇게 머리만 반쪽 나와요. 5만 명이 모이는 시어 스타디움에서 공연을 했을 때도 비틀스는 이 열광하는 관중에 사로잡혀서 이렇게 있을 때 이 사람은 어디 있었냐면 저쪽 끝에 무대 뒤에 스포트라이트 반쯤으로 흑백 사진으로 요 정도에 있는 모습만 잡혀 있어요. 66년에 브라이언 앱스타인이 세상을 떠났을 때 존 레논이 그런 얘기를 했죠. 비틀스는 이제 끝났다. 브라이언 앱스타인이 없는 비틀스는 더 이상 비틀스가 아니다. 자, 이 두 사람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The Fifth Beatles, 다섯 번째 비틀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비틀스 4명이지만 다섯 번째 비틀스인 이 사람들이 없었다면 존재하지 않았다 라고 얘기를 하죠. 초기 비틀스의 곡들에는 비틀스 멤버들 중에 피아노를 연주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기타 둘에 베이스 기타, 드럼이었기 때문에. 초기 비틀스 곡에서 나오는 피아노 소리는 누구의 피아노일까요? 다 조지 마틴이 친 겁니다. 코드가 이러저러해서 촌스러우면 그 코드를 고쳐준 사람 누굴까요? 조지 마틴이에요. 2016년에 조지 마틴이 죽기 전까지는 Yesterday의 현악 편곡자가 조지 마틴이라는 사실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조지 마틴이 떠들고 다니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진정한 조력자입니다. 본인이 자기 일에 대해서 어떤 그 긍지나 내가 하는 내 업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있으면 그뿐이지, 그걸로 인해서 비틀스가 최고가 됐으면 비틀스가 훌륭해서 된 것이지 내가 비틀스를 만들었다고 얘기하지 않는다는 것이 바로 이런 히든 히어로, 소위 말해서 진정한 조력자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그런 조력자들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조력자들이 가세를 하면 어떻게 됐을까요? 비틀스의 음악이 당연히 수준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점점. 자, 그런 곡들 한 두 곡 정도만 연주해 보겠습니다.
Yesterday, all my troubles seem so far away. Now it looks as though they're here to stay. Oh, I believe in yesterday. Suddenly, I'm not half the man I used to be. There's a shadow hanging over me. Oh, yesterday came suddenly. Why she had to go, I don't know. She wouldn't say. I said something wrong. I long for yesterday. Yesterday, love was such an easy game to play. Now I need a place to hide away. Oh, I believe in yesterday. Why she had to go, I don't know. She wouldn't say. I said something wrong. I long for yesterday. Yesterday, love was such an easy game to play. Now I need a place to hide away. Oh, I believe in yesterday. When I find myself in times of troubles, Mother Mary comes to me, speaking words of wisdom.
욕심내지 말고 Let It Be만 하세요.
And in my hour of darkness, she's standing right in front of me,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같이 Let it be. Let it be. Whisper words of wisdom. Whisper words of wisdom. Let it be. When the broken-hearted people living in the world agree, there will be an answer. Let it be. But though they may be parted, there is still a chance that they will see. There will be an answer. Let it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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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there will be an answer. Let it be. Let it be. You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Whisper words of wisdom. Let it be. Let it be. You let it be. Let it be. Oh, let it be. You there will be an answer. Let it be. And when the night is cloudy, there is still a light that shines on me. Shine until tomorrow. Let it be. And when I wake up to the sound of music, Mother Mary comes to me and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Let it be. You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There will be an answer. Let it be. 마지막 같이 볼까요? Let it be. Let it be. Whisper words of wisdom.
Let it be. And 1, 2, 3. She was just 17. Do you know what I mean? And the way she looked was way beyond compare. So how could I dance with another? Oh, when I saw her standing there. When she just looked at me, and I could see that before too long I fell in love with her. So she went and danced with another. Ooh, when I saw her standing there. Yeah, my heart went boom when I crossed that room, and I held her hand with mine. No, we danced through the night, and we held each other tight. That before too long I fell in love with her. So I never danced with another. Ooh, since I saw her standing there. Yeah, get up. Yeah, my heart went boom when I crossed that room, and I held her hand with mine. Oh, we danced through the night, and we held each other tight. That before too long, I fell in love with her. So how could I dance with another? Ooh, when I saw her standing there. Well, since I saw her standing there.
Yeah, when I saw her standing there.
자, 이렇게 점점 진화하는 게 느껴지시죠? 점점 진화하는 게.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은 뭐 이미 진화된 사람들이 아까 진화 안 돼 있는 음악을 하느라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자, 비틀스 이야기를 하면서 저희가 이렇게 빼놓을 수 없는 조력자들 얘기를 했어요. 뭐 우리나라 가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용필이라는 가수가 대단하죠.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입니다. 어쨌든 뭐 가왕이다, 국민 가수. 요즘은 뭐 아무나 다 국민 가수라고 하는 시기에 10대부터 80대, 90대까지 한 곡 정도는 안다. 조용필 노래. 뭐 그런 가수는 조용필밖에 없습니다. 이미자 씨만 해도 한 60대, 50대, 70대까지는 뭘 알아요. 동백아가씨 뭐 이렇게 했는데 10대한테 이미자 아세요? 그러면은 모르는데요 이러지만 조용필 씨는 뭐 바운스 10대들도 알고 20대 뭐 이러면 뭐 단발머리 이런 거 리메이크 많이 돼요. 여행을 떠나요. 뭐 모나리자 또 40, 50대 되면 뭐 킬리만자로의 표범, 50대 되면 바람이 전하는 말, 그 겨울의 찻집, 60대는 허공, 70대 대전블루스, 80대 간양록, 한오백년 다 나옵니다. 다. 이런 가수는 우리나라에 조용필밖에 없어요. 1980년부터 조용필 씨가 함께하고 있는 팀 이름이 조용필과 위대한 탄생이라는 팀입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세션 주자들이고 편곡자이자 작곡가죠. 조용필 씨가 그분들하고 같이 협업을 하면서 계속 음악적으로 발전하고 있어요. 19집까지 현재 19장의 음반을 냈는데 19장의 음반에 참여한 작사가의 숫자가 76명입니다. 참여한 작사가의 숫자만 76명이에요. 조용필 씨가 100만 장 자기 노래로 팔았을 것 같죠. 단발머리나 창밖의 여자 같은 노래로. 트로트 작곡가 정풍송 씨가 작곡한 미워 미워 미워라는 노래 때문에 100만 장 가수가 최초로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100만 장을 판 가수가 되는데 그게 자기 작곡의 노래가 아니라 정풍송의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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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이었어요. 그러다가 기도하는 그럼 오빠까지 나오는데 왠지 그 다음 세대는 못 끌어당기는 것 같았을 때 위대한 탄생의 리더이자 편곡자, 피아니스트였던 이호준 씨가 작곡한 친구여라는 노래 때문에 꿈은 그러면 다 이제 손이 옆으로 오는 노래가 나오기 시작하죠. 양희자 김희갑 씨를 만나고 나서 또 50대, 60대까지도 영역을 넓히는 가수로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청풍송 씨하고 손을 잡고 허공이라는 노래로 완전히 국민 가수로 자리를 잡죠. 다 뭐 때문에 된 거죠? 조력자 때문에. 조력자 때문에.
하지만 제가 얘기하기 전까지는 아마 조용필 씨가 76명의 작사가랑 일했으리라고 100만 장, 최초의 100만 장이 미워 미워 미워라고는 아마 여러분들 중에 아무도 생각하신 분이 없을 겁니다. 조용필이 잘나서 된 걸로 생각을 했겠죠. 하지만 대부분 훌륭한 가수 뒤에는 이런 조력자들이 항상, 그러니까 훌륭한 조력자인데 말 없는 조력자를 갖고 있는 사람은 항상 승자가 됩니다. 조력자를 많이 갖고 있는데 말 많은 조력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별 실속이 없어요. 이게 바로 비틀스가 오늘날까지도 2020년인 현재까지도 1위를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 조력자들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 조력자에 의해서 음악이 발전 쭉 해왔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제 중대한 이제 국면을 맞게 되죠. 음악적으로 이제 남의 도움도 안 받고 좀 잘하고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잘하고 싶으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잘하고 싶어 하면 팀에서 싸움이 생기기 시작해요.